내가 뭘 하나 맡았다.
아, 네네네. 네.
그 무슨 동아리였죠? 탈
어, 만남의 시도라.
지금 티비 옆에
만시였구나.
네, 마, 마당극.
있기 때문에 티비 소리가 들릴
아.
제가 그래서 지금, 예, 아, 맞아요, 맞아요.
수 있거든요. 이해해 주세요.
우리 쪽에도 연기를 전공하시는 분들이 있었지만 연극과를 보통 그러면은 좀 많이 선택을 하던데.
제가 구독자 이십팔 명밖에 안 되는데 목표가 어디까지냐면
그렇죠. 그래서 제가 군대를 다녀와서 연극을 시작을 했고요.
예. 아, 맞아요. 하균 씨가 일 학년 때 이제 군 입대를 했어요.
백 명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데
이 학년.
이 학년 때 했어요?
백 명까지 갈, 백 명까지
아, 내가 일 학년만 했을 줄 알았다. 미안합니다.
본인이 일 학년이라고 다른 사람도 일 학년이라고 생각하는
가면서 이제 어, 삼십만, 십만씩 목표를 두고 있고,
<laughs> 저는 계속 일 학년만 다녔어요. 아, 미안합니다. 예, 예, 예. 신하균 씨가 그동안 보여준 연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. 아, 정말 이게 작품마다 뭐 거기에 진짜 아까 얘기 드린 대로 그냥 그 사람 같다.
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?
네.
예, 거기 나오는 그냥 인물 그 자체인 것 같다.
뭐 대본에 쓰여진 대로 그냥 저는 제 역할만 한 것뿐이고 대본 많이 보고 그리고 감독님하고 얘기 많이 하고.
제가 색조 화장품도 없고 이제 화장도 한 적, 한 적 없다 보니, 아니, 한 적이
들리는 얘기로 저도 직접적으로 들은 건 아니지만 뭔가 역할을 막 이제 맡게 되면 그냥 그 사람이 돼서 현장에 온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
그러니까요.
없다기보다는 안, 안 해요.
누가 좋았습니다.
그래서 색조 화장품을 안 하기도
궁금할 수 있어.
아, 예.
하고,
아니, 근데 신하균 씨 입장에선 궁금할 수 있어요.
맨날 이제 이렇게 카메라로
이걸 누구한테 들었길래.
저도 뭐 정확하게 방송 관계자가
스티커 필터를 쓰거나 필터를 주로
아, 예.
맡게 되면 그 역할이 돼서 현장에 온다.
쓰는데,
뭐.
말 그대로 믿고 캐스팅한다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네, 뭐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
음,
예.
음. 아니, 뭐, 그냥 어쨌든 대본 숙지 잘하고, 음, 뭐, 고민은 많이 해석하죠.
제 주변에서 생활을 보신 분만 저를 알 거고, 이 스티커 필터를 이제 끼운 거기 때문에 이제 제대로의 저의 모습이 아니긴 한데, 이제 제가
근데 예를 들어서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같은 경우에 네. 북한 이민부 역할을 하시니까 그런 사투리를 배우기 위해서 뭐 그분들이 좀 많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 간다거나 뭐 이제
알 수가 없죠, 지금.
시월 달쯤?
아, 제가 죄송합니다.
시월 달쯤에 엄마가 이제
제가 저하고 전달력이 전달력이 좀 부족했습니다만
아, 말투가 왜 이렇게 웃기지?
색조 화장품을 사라고 해서 저도 이제부터
갈 수가 없죠, 지금.
뭐 사실 하균 씨 얘기 들으면 다 맞는 얘기예요.
한 시월달 언제쯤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월달에 색조 화장을 들어갈 수도 있어요.
탈북하신 분들이 좀 많이 거주하고 계신 곳이라던가 아니면 그분들과 실제로 만나서 좀 뭐 배웠다던가 뭐 이런 부분을 제가 좀 여쭤봅니다.
근데 일단은 색조 화장을 골라놨긴
네, 선생님이 오셨어요.
아, 선생님이 오셨.
놨는데
아, 탈북하신 선생님께서.
탈북하신 선생님. 네.
뭐가 어울리는지 몰라서 최대한
아,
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는 동무들만 온 거죠.
제 생각에선 연하게
정말 대단하다 느끼는 게 이게, 야, 캐릭터에 따라 글씨체가 달라져요.
연한 거를 골라 담긴 담았는데 이게 사실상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.
와, 이거
화장 안 하는 애가 갑자기
어, 미길발 어, 풍년 빌라 때는 그러니까
네 번째 청년이 되니까 뭔가 글씨도
화장하면은 약간
글씨체가 좀 그죠?
대사 역은 뭔가
이상하게 되고
약간 좀
좀 이제
진하게 될까봐 암만 연한 걸 써도
전문가적으로 이렇게 흘리듯이 형사 역에서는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야, 학자인 듯한 느낌이.
미스터 백의 노인역에서는 또 아, 학자이면서도 뭔가 좀 이게 연륜이 있으신 것 같아요.
그죠?
그래서 지금 색조 화장품에 걱정 반 기대 반이긴 한데, 만약에 색조 화장품을
아, 근데 이거를 그냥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저런 디테일을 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쓴다는 얘기 아닙니까?
뭐 찾으려고는 노력을 하는데 뭐 그걸 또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 좋고
했는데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제가 어떻게든 연하게 해보려고 노력은 할 텐데, 근데 며칠 동안 진해 보일 순 있어요.
이야, 글씨체로 봤을 때도 뭔가 이게 다른 느낌이 드는데 어떤 식으로 좀 표현하고자 이렇게 글씨를 쓰신 건지.
근데 제가 괜찮다고 생각할 때쯤 학교에서 색조 화장을 해서
이렇게 표현하고 싶었죠. 이렇게.
아, 근데 이거, 야, 이거 빠져드는데, 오늘?
가고, 이거 도저히 안 된다, 이거 더 연습해서 가야겠다 하면은 이제 뭐,
이거를 귤며든다 그래야 되나요? 아, 귤며든다. 이거 귤며든다인데? 어? 이게 저 신하균 씨가 연기도 연기지만 이게 선과 악이 좀 공존한다고 할까요?
음,
그런 얼굴을 좀 잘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
음,
연습을 해서 학교에 하고
사실 뭐 사람은 다 다양한 모습이 있잖아요.
있죠, 있죠.
갈 수도 있게끔 그렇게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,
예, 근데 그런 모습을 잘 찾아서 담아주셔서 그런 작품들의 그런 캐릭터도 이제 하다 보니 또 좋아해 주시고.
음, 글쎄 전 잘 모르겠네요. 색조 화장품 너무 어색할 것 같긴 한데.
그러니까 신하균 씨가 이렇게 계시다가 그 약간 입꼬리 한쪽 살짝 올라가면서 그
네네.
음, 그리고
있거든요.
저 한 두 번 목욕한 것 같아요, 지금.
제
예.
제가,
한 명만 보든 그 이십팔 명이 다 보든 지금 잘 모르겠긴 하지만 그래도
약간 한 두 번 정도 제가 목욕했을 때 아니라고요. 아, 근데 약간 살짝 제가, 아니, 워낙 제가 또 연기를 잘 봐서 그랬는지, 그래서
<laughs>
제 에이에스엠알을
어, 느낌이 살짝 왔는데.
어, 저는 그 신하균 씨의 그 이렇게 연기하는 걸 보면 다른 것보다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눈가의 주름, 그리고 여기에 딱 깊게 패인 딱 이 팔자.
사용해주셔서 고맙고, 지금 시험 전이라 유튜브를 최대한 안 올리려고 했는데 유튜브를 뭔가 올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저 시험 기간이라서
아, 근데 근데 진짜 아니 나는 이거를 신하균 씨를 난 이게 너무 멋있는 거야.
시월, 시월 이일 끝나고 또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.
어. 아, 거기서 나오는 그 연기가 나한테 확 그 괴물에서 그런 것들이 확 오더라고.
그러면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예? 아, 근데 이, 이런 게 뭔가 나는 매력이야. 아, 나 이게 너무
어, 저 같은 경우에도.
바이바이.